외부에는 난연재 겸 불연재가 이렇게 들어가고요. 안쪽에는 그래핀 전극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외부에서 전원을 공급할 수 있고, 요 가운데 이제 배터리가 안착되게 됩니다. 이런 상태로 모듈화로 돼서 실제 이제 시제품이긴 한데 이렇게 고정이 된 상태에서 외부에 이제 열이 가해지게 되면 사십 도로 유지가 되고, 배터리는 배터리 나름대로 지금 현재 비엠에스 보드에 연결돼서 전원만 공급되게 되면 일정하게 온도가 유지되면서 전류를, 예, 그리고 전압을 공급할 수 있게끔 됩니다. 이렇게 구성이 돼서 이렇게 세트화 되게 되면 예, 각각의 모듈 형태로 만들 수 있고요. 나중에 배터리를 다 연결을 하게 되면 이러한 형태로 예, 외부에 불연재 및 난연재, 그리고 내부에는 그래핀으로 해서 일정하게 사십 도 유지, 그리고 내부에 배터리 패키지로 구성되는 솔루션을 가질 수 있습니다. 네, 배터리를 배열하고, 어, 온도 측정한 센서로 이렇게 확인해 봤는데요. 사십 도 정도 유지되면서 배터리가 겨울이나 여름철에 항상 사십 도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